내가 누군지 알겠어. 내가 누군지 알 것 같아. 누군지 알 것 같아. 요즘 막 외국 가서 빌보드 차트 뭐 나오는 그 그룹 있잖아. 방탄소년단인가.
네.
그 멤버 중에 누구 하나 같아. 아, 잠깐, 잠깐. 아니. 범죄자. 운세로 당신의 호기심을 모두 해결하는 그날까지 점신TV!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야, 오늘은 정말 많이 모이셨는데, 오, 우리 SM 오랜만입니다. 예.
오랜만이에요.
보고 싶었습니다.
그러게요.
네.
왜 안 불러주셨어요? 왜 저 없이 하셨어요?
제가 부르는 게 아닙니다.
<laughs>
이제 우리 감독님이 우리 카메라 뒤에 따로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우리가 세 분을 다 모신 거는 특집입니다. 이쪽은 이제 우리 킴지쌤은 사주, 동양 철학. 저는 뭐 알다시피 여러분들 뭐 사주계 원탑, 이쪽은 점성술 and 타로.
우리는 서양
야,
아, 서양파.
쪽이죠? 예.
사주, 예. 사실은 우리가 우리 SM 계실 때는 같은 간목이라서 좀 이렇게 같이 좀 컸는데 우리 또 우리 킴지쌤 만나가지고 또 신금이다 보니까 지금 기가 쫙쫙 빨리고 있습니다 지금.
아니, 제가 예쁘게 꾸며줄 수 있죠.
예.
전지가위처럼 장가지 쳐주고, 그쵸? 제가 또 미술을 전공을 했다으니까 미적 감각 믿어보세요.
예. 심지어 지금 감기도 옮아가지고요 지금. 예. 사실은 지금 현재 지금 대한민국의 철학, 뭐 역학, 점성술 이쪽 이 계통의 분야에 계시는 분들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지금? 일산에 길 지나가는데도 뭐 천막 쳐놓고 타로 타로 떡볶이 집에서도 타로야. 점 보러 다니는 사람보다 봐주는 사람이 더 많은데. 그래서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. 생년월일을 공개해서 이 사람이 누군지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리얼이거든요. 100% 리얼입니다. 저도 모릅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준비된 생년월일 있습니까? 야, 이 보십시오. 예. 아, 오늘 출연한다고 빨간 옷 입고 오셨네. 나 옷을 왜 입고 왔나 했더니. 야, 방송 욕심 있었어, 우리 피디님. 예.
근데 이거 승민님 지인은 아니시죠? 저번 같이.
아, 저도 모릅니다.
아, 전혀 모르세요?
예, 진짜 모릅니다. 예. 남자분, 여자분, 지금 두 분의 사주, 뭐 생년월일을 좀 받아왔거든요.
네. 아, 근데 주신 시간이 조금 분이 아주 정확한 편은 아니라서.
예. 그렇습니다. 우리 제작진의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도망갈 공지는 좀 말해드려야 되니까. 왜냐하면 또 현역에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큰일 나실 수 있거든요. 이게 안 맞았다면 어떻게 할 겁니까? 하지만 시간이 약간 좀 안 맞다는 거.
제가 봤을 땐 좀 첫째로 태어났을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.
아, 첫째.
네, 어렸을 때 좀 공부함에 있어서 많이 무기력증을 좀 많이 느꼈던, 또 외로움을 좀 많이 느꼈던 그런, 아니, 공부는 안 한 거 아니에요.
예. 공부 안 했다. 예.
근데 그거에 조금 본인의 약간 좀 확 튀는 그런 성격은 아니었다.
아, 공부 못 했다.
아니야, 공부 못했던 건 아니에요.
아닙니까? 예.
좀 직장궁이 제가 봤을 때는 좀 어린 속성이 있는, 그래서 네, 어린 속성이 있는 그런 직장궁에 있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.
어린 속성.
그래서 막 뭔가 잘 바꾸는 인테리어 속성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어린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쪽으로 해도 되고요.
어린.
무언가 새로운 것들을 알리는데 대중한테 그걸 좀 퍼뜨릴 수 있는 그런 직업군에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어린 성향. 아이돌도 될 수 있겠네요. 아이돌.
아이돌이면은 혼자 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룹으로 가실 것 같아요.
그룹. 그룹일 수도 있다.
그리고 21살 때부터 본인의 그런 기질이 강해지시니까 의견이나 이런 것도 강해지실 거고, 직장궁으로서는 좀 제가 봤을 땐 좀 화려한 쪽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 화려한.
예, 막 노출이 조금 보이는 약간 제 옷같이 살짝, 예.
노출.
<laughs> 살짝 이렇게 살짝 노출이 좀 보일 수 있는?
그럼 변태일 수도 있습니까? 변태?
네?
변태도 노출하지 않습니까?
아니, 이분은 자기의 마음을 잘 못 숨기세요.
바바리맨.
본인이 무언가 생각한 게 얼굴로 바로 드러나는 성향이 강하시다.
얼굴로 드러난다. 2019년 이 시즌에서 지금 과연 어떤 상황에 처해진 사람일까?
올해 같은 경우는 이분은 이성 문제가 조금 되게 두드러진 게 보여요. 왜냐하면 천간에 기토가 떴기 때문에 정재가 떠서요.
네.
이게 새롭게 만나는 여자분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새롭게 하는 일, 돈벌이가 될 수도 있다고 보여져요. 그리고 이게
약간은 외골수적인 느낌이 있다라고 봤어요.
외골수다. 외골수.
그래서 한 분야에 굉장히 깊이 있게 파고들 수 있거나 또 인내심 있게 한 분야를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.
깊이. 성취.
기간이 좀 필요해요.
네.
그러니까 약간 고생하는 기간. 주신 시간으로는, 그러니까 주신 시간과 분으로는 직업적인 측면이 좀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어요.
네. 네.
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려움이 그 직업에서 성공하기 정말 호락호락하지 않다.
어렵다.
경쟁이 세거나 많은 능력을 필요로 하거나 그럴 수 있는 직업군인 것 같다.
네. 네. 현재 스코어로 볼 때는 약간 지금 뭐 이렇게 뭐 사회적으로 굉장히 뭐 이름이 나 있거나 이런 사람은 아니네요, 그러면은.
초년 운의 흐름이 별로인 것 같고, 이 사람이 이제 능력을 펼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이름이 날 수 있다고 봐요.
예. 언제 이름을 날립니까? 지금 28세인데, 예.
그게 이제 20대라고 저는 봐요. 그런데 이게 그러니까 이름을 날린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좀 리스크가 있어요.
아, 이름 날리고 있습니까, 지금? 예.
무슨 얘기냐면 언제든지 그 이름 날리는 게 날아갈 수 있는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.
리스크. 아, 위험한, 뭐.
그러니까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좀 굴곡이나 기복을 탈 수 있는 일일 것 같아요.
네. 약간 방송인일, 그냥 연예인일 수도 있겠네요, 지금. 그러면은 지금 이 사람이 지금 2019년 지금 현 시즌에 지금 어떻습니까, 지금 상황이?
네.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지속되거나 유지되는 해에 가까워요. 큰 변화가 있다기보다는 약간의 뭐 답답한 상황이든 또는 긴장이든 이런 것들이 좀 유지되고 지속이 될 것 같고요.
네.
내년도에 목성이라는 거랑 토성이라는 기운이 되게 강하게 들어오거든요.
네. 네.
금성, 화성 이쪽에 영향을 강하게 줘요. 그러면 인간관계라던가 아니면 일적으로 좀 뭔가 일단락되거나 좀 변화가 있는 그런 운이 내년도에 강하게 들어올 걸로 보여요.
네. 아.
잘 나가도 스트레스는 엄청 받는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
성격이 약간 이제 주체성이 되게 강하신 분이에요. 이기려는 거, 경쟁하는 속에서 지금 있으신 분이에요.
경쟁.
연예계 쪽이라고 보면 경쟁을 항상 하잖아요.
아이돌들.
그렇죠. 이제 뭐 여자들의 인기를 먹고 사는 이런 걸 수도 있어요.
제비족일 수도 있습니까?
그리고 이분 되게 야망이 높으신 분이에요.
야망?
성격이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남들과 좀 달라요. 이분 약간 4차원 기질도 있을 수 있고 남들과는 다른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생각도 좀 많고.
4차원.
그리고 지금 악마 카드가 하나 나왔어요.
악마 카드.
이게 술이나 뭐 이렇게 약간 도박은 하지 않을 수 있지만 이제 이런 카드들이 이렇게 나올 경우에는 약간 불법적인 일을 조금 이제 흥미로워한다거나 본인이, 그리고 이제 직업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불안불안해.
악마. 불법? 예.
직업이.
불안불안.
시작했다가 끝냈다가 시작했다가 끝냈다가.
불안불안.
지금 제가 하나 뽑아봤는데 저지먼트라고 있어요. 이 심판 카드인데 지금 이 천사가 나팔 불고 있잖아요.
심판. 예.
저는 가수가 아닐까.
가수.
왜냐면은 이게 불고 나팔 속에 지금 사람들이 환호하고 있는 부분 보이나요?
오.
저 이거 딱 봤을 때 감이 좀 왔어.
이야.
<laughs> 무대 위에서 이렇게 뛰어노는 사람이 아닐까.
주차 요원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?
에?
주차 요원.
<laughs> 네.
이마트에 나팔 불면서 세 분의 이야기를 쭉 종합해서 들어보니까 일단 공통된 부분이 있습니다.
네.
뭔가 불안불안하다, 화려하다, 여자 문제, 그리고 또 약간 4차원적이다. 그렇습니다. 이렇게 종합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대충 누군지 뭐 추측하시겠습니까? 이 사주를 딱 봤을 때 저는 근본은 괜찮은 사람입니다. 근본. 이 갑인일주군, 갑인. 이 갑인이 일단 예, 사람이 근본은 어질고 인자고 사람 좋아하고 하는데 지금 보면 월지가 지금 인해 합의되지 않습니까?
<laughs> 똑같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예.
아마 이것 때문에 좀 직업 변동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다른 건 모르겠고 지금 2019년 이 시즌에 지금 기해년에 굉장히 여자 문제로 머리가 아프지 않나. 여자 문제가 100%, 한 500% 나는 있다고 보거든요.
여자나 돈 문제.
그리고 뭐 문서적인 거? 그렇죠.
여자인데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이혼이 안 돼. 아니면 바람을 피다가 결혼 안 했다면은 이성 문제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. 그럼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 직업만 한번 유추해 보도록 하고, 직업만.
이동성이 많은 화려한 직업이 아닐까 싶어요.
저는 일단 한 분야에 굉장한 전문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일단 직종일 것 같고, 그냥 일반적인 관리 사무직이나 뭐 이런 느낌은 안 들고요.
네, 저는 일단 타로의 이미지에서 벌써 나왔어. 왜냐면 지금 해외에 왔다 갔다 해. 그러니까 물 건너 갔다가 다시 왔다가 이런 거를 계속 하는 이미지가 나왔고요.
네.
이게 타로에서 되게 대단하신 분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이유는 이게 카드에서 데스 카드랑 악마 카드랑 이 심판 카드가 이렇게 같이 나왔어요. 이런 경우는 좀 범상치 않은 느낌을 좀 주고 있는 건 맞아요.
내가 누군지 알겠어. 내가 누군지 알 것 같아. 얘 누군지 알 것 같아. 이게 방송을 좀 재밌게 하려고 그랬는데 요즘 막 외국 가서 빌보드 차트 뭐 나오는 그 그룹 있잖아. 그 방탄소년단인가.
네.
그 멤버 중에 누구 하나 같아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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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, 잠깐. 아니. 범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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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죄자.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범죄자 사주랑 연예인 사주랑 사실은 한 끗 차이 아닙니까?
그러니까 일반인 사람이 아니잖아요, 둘 다.
네.
그러니까 일반인의 규칙에서 벗어난 거거든요. 그럼 점성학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천왕성, 해왕성, 명왕성이라던가 또는 뭐 8번째 집이나 12번째 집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기준에 넘어서는 에너지들이 있어요. 그럼 그거를 되게 많이 받으신 분들이 보통은 이제 크게 진짜 이름을 날리거나 그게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이런 경우들이 좀 있죠.
네. 네.
그냥 대장보다.
네, 운동선수일 수도 있어요.
그러니까 남자로 치면 상남자.
이중적인 카리스마를 가진 사람이다. 맞잖아, 내가 맞췄잖아. 봐봐, 내가 다 맞췄잖아. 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다음 주도 어메이징한 사주풀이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. 참고로 저는 다 맞췄다는 거. 모두가 대한민국 넘버원이 되는 그날까지 점신 TV!